뭐지? 조립이 다 되어 있네, 대충. 내가 해야 되는 건가 보네? 앞바퀴가 왜 빠져있지? 이걸 내가 어떻게 조립하라고 이걸 이렇게 배달이 되지?
하나씩 꺼내봐.
바퀴. 바퀴가 좀 더러운데? 쓰던 거 아니야?
그의 의심이 시작됐다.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니, 페달도 안 들어가 있나?
에이, 설마.
진짜 대박인데 페달도 안 들어가 있다. 페달도 따로 사야 돼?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거 봐면 페달이 없어.
요 안에 봐봐. 부품이 따로 왔다며.
아니야, 그게 다, 이게 다야.
어제.
뭐야? 페달이 없어.
운전대는?
운전대 페달을 따로 사야 돼?
에이, 설마.
진짜 완전 설마네. 어?
좀 더 테크막스 가야겠다, 야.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이, 그렇지. 말도 안 되지.
너 너무 <laughs> 유튜브 말도 아니야?
<laughs> 뭐야? 아, 운전대? 나도
운전대를 이걸 어떻게 조립하라고 나한테 이걸 이렇게 줬대?
설명서 없어?
설명서가 없어.
응?
그냥 끼면 되는 건가?
여기가 앞인가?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 건가 이건가?
저기는 왜 하트가 있어?
어디?
하트에
독일이겠지 아무래도. 아, 여기 있네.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작업대를 하나 만들자.
이게 있어. 이거를 1번
엉덩이 아프겠다.
안 맞는데? 인가?
맞았다.
No.
아, 그냥 돌리는 거였어. 아, 얘는 돌릴 필요가 없지. 여기다 놓고 운전대 어디 갔어? 아, 있구나. 운전대를 바퀴를 먼저 해야 되나?
상관이 있어?
몰라. 달리네, 달리네.
타다가 부셔지는 거 아니지? <laughs> 바퀴 막 날아가고 그러는 거 아니지?
좀 이게 이렇게.
좀 이따 가서 동료들한테 좀 봐달라 그래. <laughs> 벌써 탄다고?
아니, 내가 탔을 때 지금
오케이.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중간에 놔야지 얘가.
이렇게 껴놓고.
원래 이게 일자 아니야. 뭐 얘도 달려있네.
그러네.
띠링띠링이도. 뭐 하나 쉽지 않다 정말.
진짜 쉽지 않네. 가위가 또 있어야 되나 여기?
이제 갔다 와.
아니, 공구는 여기 위에 있으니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다 들어있네.
뭐야?
아, 페달이야.
페달이야. 뭔 줄 알았어?
조명.
조명? 어떻게 끼는 거지? 바퀴를? 아, 먼저 이렇게 놔두고 어느 정도 좀 해주지 얘가. 너무 이렇게 안 돼. 이거를 일단 거는 건가?
아, 이게 가장 쉬울 것 같지? 왠지?
이게 제일 쉽네. 여기다가 반대쪽에다가 저기 반대쪽에 해. 그래서 결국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리시터가 나오고 뒤에 불도 이렇게 켜주고 하면 이렇게. 지금 한 2주 정도 탔는데 이게 여기가 고장나가지고 이게 완전 빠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고치는데 한 20유로 정도 들었는데 원래 새 거로 교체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한 50유로 불렀는데 다른 자전거 집 가니까 그냥 20유로에 고쳐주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세우는 것도 따로 샀고, 여기 보시면 비 막아주는 이것도 따로 샀어요. 여기 앞뒤로. 그리고 이거는 자물쇠는 당연히 따로 샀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충전해서 쓰는 램프로 샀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다 보니까 엉덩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푹신푹신한 걸로 따로 샀는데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이제 충전해서 쓰는 건데 되게 좋아요. 근데 좀 헐렁헐렁 해가지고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자전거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안녕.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엄청 큰 빵이네요. 어디 가세요?
마실이요.
<laughs> 어디 마실이요?
아, 그냥 몰라요. 내 발이 닿는 곳이요.
발이 닿는 곳에 간다고요?
네.
쇼핑하러 가시는 거 아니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뭐야 갑자기. 오늘 똑같이 옷 입으셨네요.
네, 저는 신발이 없어서요. 여름 신발 신고 나왔어요.
신발 또 사야 돼요?
<laughs>
신발을 맨날 사셔야 되네.
저 빵집 너무 맛있지 않았어?
아, 이 빵집 맛있지.
가는 길에 또 하나 사갈까?
뭐?
빵.
저번에 먹었던 거?
다른 거.
그래? 사람 기다린다.
뭔가 20% 하는,
Rabatt für
향수랑 천연 화장품이랑 스타킹.
natürlich Kosmetik. 디퓨저 사러 오셨나요?
근데 디퓨저는 좀 늘 고민이야.
디퓨저는 왜 늘 고민이야?
이게 안 좋아서 향수나 디퓨저는 그렇게 썩 좋지 않다는 얘기가 있어.
그거 안 쓰면 되잖아.
근데 집에 걸면 냄새는 어떻게 없애?
집에 냄새?
응.
벌써 어려운 말이다.
이거 진짜 가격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고? 이게 뭔데?
옛날에 이거 썼었는데.
클리닉?
나 안 신났어.
신난 뒷모습이지 지금. 3유로를 사면 1유로 할인, 9유로를 사면 3유로 할인,
그러면 우리는 3유로 할인 가져가면 되겠다.
5유로, 3유로?
어?
3유로짜리. 그래.
아니, 1유로.
1유로? 뭐 신기하다. 그렇게 뜯어서 가져가는 거.
왜냐면은 바디로션 하나 살 거니까. 그땐
그거 들고 이제 어디가?
여기. <laughs>
뭐 살 건데?
저번에 이거 쓰던 거 이거 좋은 거 같아?
아, 그래. 그거 괜찮은 것 같아.
난 냄새는 얘가 더 좋던데.
그래, 난 상관없어. 뭐 냄새는 똑같아서.
근데
이건 만델 오일이고.
알로에 베라 좋아 보인다. 알로에 베라 써보자 이번에는.
그래, 알로에 베라
딴.
3유로짜리 끌었네.
어. 독일 치약, 독일 치약은 한국에서처럼 뭔가 그렇게 막 싸한 걸 찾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치약은 싸한 게 뭐지?
민트 향이 막 이렇게 있고 뭐 한국
민트향 있지 않을까? 있긴 있을 텐데 우리가 그런 거 안 써서. 우리가 맨날 쓰는 거 쓰자 그냥. 그러면.
근데 요즘 쓰는 거 완전 괜찮지 않아?
그냥 나는 잘 모르겠어. 오돌매트 저거?
응, 이거였나? 엑스트라 클린이었나? 아니면 다른 맛 써볼까?
그거 써 그냥 원래 쓰던 거.
오케이. 세일한다.
여기도.
10센트. 뭐 하나 진짜 내 맘에 드는 거 하나 있었는데.
이거?
어. 얘는 뭔데?
민트 아니야 민트?
다 민트야. 얘는 시나몬 민트고 얘는 스트롱 민트고 얘는 화이팅 민트야.
아, 다 민트네.
얘가 그건데. 내가 알기론 얘가 원주? <laughs> 뭐라 그러지?
그래.
얘가 클래식?
그럼 그거 사봐.
인가? 근데 왜 이걸 막 이거 사람이 어떤 사람이 사갔다 나는. 구겨졌어. 천연 화장품이래. 근데 뭐 내가 화장할 일은 없긴 하지만.
이 천연 화장품이어가지고 천연 화장품 사고 싶다는 거지.
근데 여긴 다 천연 화장품 아니야? 그렇지 않아?
모르지 나는. 화장품 모르니까 잘.
라벨에도 다 나투어 코스메틱이잖아.
난간에 봉착했다. 과연 어떤 크기가 맞는 걸까? <laughs>
<laughs> 이거 같은데?
너무 크지 않아? 이거였나?
너무 작지 않아?
저 너무 작았나?
근데 나 사실 봐본 적이 없어.
아, 좀 크게 봤던 것 같긴 하건데 갖고 올 걸 그랬네, 그지?
하건데
다음에 그러면 파스.
아니,
사진을 뽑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반 포토.
하나밖에 안 살 거라서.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laughs> 저 다 텐시초 놀라잖아.
<laughs> 빼래. 얘 빼래.
빼. 영수증이 나오고. 저 웬 QR코드야?
아폴로 할 때 하면 사라는데?
아, 아폴롱 왜나 아폴롱?
여기다 넣어보자.
응.
파티인가?
아니, 너가.
이것도 돈 받나?
몰라.
이건 안 받았던 것 같은데.
근데 왜 갑자기 꺼졌지? 나오고 있는 건가? Abholung 코드 저기다가 해야 되나 보다. 저 위에 Abholung 코드라고 있어. 스캔해봐. 아까 받았던 걸. 거기다 밑에다가. 응.
오케이 눌러봐.
응.
원래 나오는데? 바로? 조금 있으면.
그러니까 원래 나오는데 바로. 뭐지? 어디 따로 빠지는 데가 있나? 응? 없는데? 왜 바로 안 나오지? 옆에서 해가지고 여기 왼쪽에 Druckstation에다가 QR코드를 찍으면 여기서 나오는 거네. 이게 바뀌었네, 옛날이랑 다르게. 아, 근데 여기서는 누워 저것만 되나 보다. 8, 20, 20, 30만.
아,
바뀌었네. 옛날에는 이렇게 그냥 바로 나왔었는데.
바로 나왔어.
아이고. 무조건 한 사람당 하나씩. 드디어 부인이 원하고 원했다. 몇 개짜리 하고 싶은데.
그냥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좋다.
그냥 진짜 말고 몇 개짜리 살 거야.
음,
여기 300개짜리까지 있네. 리스트.
너무 많지 않아?
우리 집에 있는 건 몇 개냐?
96, 10유로야.
96개짜리 10유로?
어,
120개짜리? 16유로, 17유로. 저렇게 색깔도 변하나 보다.
음.
근데 너는 저런 건 싫잖아. 그녀가 300, 부인이 300개짜리를 재웠다.
그냥 얼마인지 보려고.
<laughs> 20유로.
근데 집에 트리가 없어가지고.
그치. 트리가 없어.
우리 집에 있는 건 몇 개짜리지?
모르겠어.
그냥 이게 낫겠지?
96개짜리?
맘 같아서는 더 큰 거 사고 싶은데. 이왕 사는 거.
240개짜리도 있네, 저기.
근데 이게 생긴 게 작은 거야. 이게 더 얇은.
아, 또 그런 게 있어?
음.
그래, 너 뭐 사고 싶은 거 사봐. 그래.
그냥 이거 살래.
96, 96.
왜냐면 어차피 집에 하나 있으니까 그거 두 개 합치면.
그래. 그래.
그녀는 결국 디퓨저를 샀다. 큰 차이도 안 나잖아. 저것도 한 6, 7유로 하지 않아?
어디?
그거.
이거 6유로.
그러니까 아까 그것도 한 5, 6유로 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비싸?
그게 더 많이 적게 들어있단 말이야.
아, 양이 적으니까. 그래, 그럴 수 있네.
음. 어?
안 먹는 게 낫지. 집에 양파가 엄청 많던데?
양파 원래 그거 하려고 했는데.
Sweet potato다. 이거 봐, 고구마. Sweet potato.
고구마는 되지.
완전 완전 제대로 고구마네. 안 되지.
왜 안 돼?
안 되지. 단 건 안 돼.
이 설탕 단계 아닌데 왜 안 돼?
아, 그래도 단 음식은 안 돼.
아니야. 아, 배 아파 갑자기.
안 돼, 안 돼.
군고구마 해 먹자. 비 오는데.
안 돼. 안 돼.
딱 보니까 뭐 호박고구마야 색깔이.
아, 두 개만 사, 그러면. 그 위에 거, 그 위에 거.
이거?
어. 아니, 안 되는데. 색깔이 호박고구마요?
이거 봐.
<laughs>
양심상 조그만한 거 골라.
그래, 잘했어. 너. 숙주 나물?
숙주 그냥 무침. 하나로 되려나 그랬는데. 이거 할까? 하나만 할까?
숙주 고기 구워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숙주나물은 너무 금방 먹을 것 같은데. 그거 삶으면 얼마 안 돼.
하나, 두 개?
그래. 어?
딸기는?
딸기는 안 되지. 일로 와, 딸기는 안 돼. 엊그저께 한번 먹었잖아. 다음에 사 먹자. 샐러드 하나 살까?
아, 블루베리 먹고 싶은데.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몰라.
내일?
저녁에?
점심에도 고기 먹고 저녁에도 고기 먹고.
점심에 고기. 아, 점심에 고기 먹는구나. 아, 집에 우리 소고기도 있다 생각해보니까.
엄청 조금 있는데?
그걸로 국해 먹어야겠네. 여기는.
또 괜찮아?
어, 무국 좋아.
뭐 하나 사.
무 여기 없어, 근데. 레베에 있어.
있어.
무 있어?
콜라비로 갖고 와, 콜라비로.
알았어. 콜라비 가져오라고? 콜라비가 거기 있다. 콜라비 하나, 둘. 두 개면 되나? 무는 없는데.
똑같아요.
5유로밖에 안 해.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
아, 이거 딱 간장국수에다가 딱 해가지고
좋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좋지.
아이고.
괜찮은데 이거 먹자 그러면 점심에.
좋아요.
누군가 오겠지?
그람당 아니지?
Stück이잖아. Hähnchen gegrillt Stück이라고 써있잖아.
음.
Hallo. Ich hätte gerne eine ganze Hähnchen. Das. Ja. Dankeschön. Ja.
In eine Tüte?
Ja. 치킨 다 식은 것 같은데? 안 식었네. 빵과 먹는 치킨. 빵, Senf, 토마토. 근데 이렇게 손으로 먹어?
뭐로 먹어? 아니, 얘 뜯어가지고 여기다 넣고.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잘라 그러면? 아, 이거 거품으로 시범을 보여주시죠.
이거 갖고 왔잖아. 저도 처음이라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네.
닭뼈 아니야, 근데 이거?
거기 살이 그건 뼈지.
뼈를.
닭껍질 감사합니다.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 케첩을.
근데 원래 닭도 이렇게 먹어?
그럼 뭐 닭이나 돼지고기랑 똑같잖아 이거.
우리 먹기는
Senf를 싹 뿌려서 독일 사람처럼.
한번 먹어봐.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아, 근데 이 빵이 아닌데.
그러니까 내가 이 빵 아니랬잖아.
원래 이 빵은 아닌데.
좀 딱딱한 빵에 먹어야 맛있는데. 맛있는 빵이 아니라.
맛있어.
괜찮아?
충분히 맛있어.
나 좀만 줘.
하트. 아, 이거 실패. 이렇게 두 끼를 먹어도 되겠는데? 괜찮지?
응. 콜라 먹고 싶다.
콜라?
<laughs>
안 돼.